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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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, 아이고, 신나, 아이고, 신나. 온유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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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모가, 온유야, 고모가 온유 말하는 거 궁금해서 들어줄게.
이고
온유가 했잖아. 방울, 방울 들고, 응, 방울 들고 종소리 해봐.
알면 안 돼.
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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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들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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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, 아이고, 신나. 슝. 음.
의자 봐봐, 의자 봐봐, 아줌마 잡아, 어저, 맞았다, 맞다, 노, 네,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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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토닥토닥 성원이 사랑해.
아야 먹고 고야.
<laughs> 다 됐어요?
아직 아야 안 된댔네?
아까까 아직 다 안 익었어요?
아직 아직 안 됐다요.
엄마 먹으면 안, 아, 먹으면 안 돼요, 아직?
안 돼, 안 돼. 어제 뭐가 안 돼. 오늘도 만져줘 마.